주5일 이상 아침 식사하기. 올바른 식습관을 길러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오늘부터 친구들과 무엇을 어떻게 먹어야 할지 네 번에 걸쳐 밥상 이야기를 나눠볼 영양쌤이에요. 첫 번째 시간으로 올바른 식습관을 주제로 이야기하고 아침밥 먹는 날 활동지를 할 예정이니 미리 준비해주세요. 나는 어떤 식습관을 가지고 있나요? 밥을 천천히 꼭꼭 씹어 먹나요? 빨리 먹고 나가서 놀기 바쁜가요? 음식은 골고루 먹나요? 먹고 싶은 것만 먹나요? 아침밥은 잘 챙겨 먹나요? 질문의 답을 기억하며 나는 올바른 식습관을 가지고 있는지 확인해봐요. 올바른 식습관이란? 올바른 식습관이란 무엇일까? 첫째, 시간에 맞춰 규칙적으로 먹는 것. 둘째, 다양한 음식을 골고루 알맞게 먹는 것. 셋째, 천천히 꼭꼭 씹어 먹는 것을 말할 수 있어요. 그중 첫 번째 규칙적인 식사란 무엇인지 알아봐요. 친구들은 어제 몇 번 식사를 했나요? 아침에 일어나서 먹는 아침 식사, 학교에서 먹는 점심 식사, 집에 돌아와서 먹는 저녁 식사를 포함해서 세 번의 식사를 하고 식사와 식사 사이에 건강한 간식을 먹는 것을 규칙적인 식사라고 할 수 있어요. 이렇게 규칙적인 식사를 하면 어떤 점이 좋을까? 우리 몸속에 음식물이 규칙적인 시간에 들어오면 소화 효소가 규칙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소화가 잘 되고 여러 번 나눠 다양한 음식을 섭취하여 고른 영양 섭취를 할 수 있어요. 또 공복 시간이 길지 않아 과식을 하지 않게 되고 규칙적인 생활을 할 수 있어 좋답니다. 규칙적인 식사 중 아침 식사. 오늘 아침 식사한 친구! 아침 식사를 한 친구도 있고 하지 않은 친구도 있는 것 같은데 하지 않은 친구는 왜 하지 않았나요? 아침 식사를 거르는 이유. 늦잠 자고 싶어서? 입맛이 없어서? 시간이 없어서? 귀찮아서? 배가 고프지 않아서? 어떻게 먹어야 할지 몰라서? 등 다양한 이유가 있는데 아침, 점심, 저녁 식사 중에 아침 식사를 하지 않는 비율이 가장 높다고 해요. 그럼 아침 식사를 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볼까요? 우리 몸의 소화기관들은 우리가 자는 동안 다 같이 잠을 잘까요?
아니죠. 자는 동안에도 에너지를 사용하여 일을 하고 있는데 저녁 식사 이후 아침을 먹지 않으면 17시간 정도 영양소 공급이 되지 않게 돼요. 자동차에 기름을 넣지 않으면 어때요? 움직이지 못해 주유소에서 미리 기름을 넣어주듯이 아침에 활기차게 움직이려면 아침 식사가 필요해요. 아침 식사를 하지 않으면 우리 몸을 움직일 수 있는 에너지가 없어서 신체 활동이 어렵겠죠. 식사를 통해 뇌를 움직일 수 있는 포도당을 섭취하지 못하여 수업 시간에 집중을 못하기도 해요. 지금 집중 못하고 졸고 있는 친구, 아침 식사 꼭 해야겠죠? 또 성장기인 우리 친구들에게는 다양한 영양소가 필요한데 점심, 저녁 식사만으로는 하루에 섭취할 수 있는 영양소 부족으로 성장 저하가 나타나기도 하고 철분 부족으로 인한 빈혈 등의 건강상 문제가 발생하기도 해요. 마지막으로 체중 조절을 위해서는 아침밥을 먹어야 할까요? 네, 먹어야 해요. 아침 식사를 하지 않으면 공복 시간이 너무 길어지므로 다음 식사 시 과식, 폭식의 가능성이 있어 비만이 되기도 한답니다. 하루하루 활기차게 시작하기 위해서는 아침 식사를 꼭 해야겠죠? 그렇다면 아침 식사를 어떻게 해야 하지? 무조건 밥, 국, 반찬으로? 아니, 아니. 다양한 종류의 음식을 골고루 차려서 먹으면 좋겠지만 그럴 수 없는 경우에는 정해진 시간에 자극적이지 않고 기름이 적은 식품과 밥, 빵, 고구마처럼 탄수화물이 들어있는 식품으로 골라서 먹도록 합니다. 나에게 맞는 아침 식사. 나에게 맞는 아침 식사는 어떤 것일까요? 부모님께서 미리 만들어주신 밥, 국, 반찬이 있다면 다양하게 차려서 먹어도 좋고 나는 시리얼과 우유, 과일이 좋아요. 나는 샌드위치에 우유처럼 간편한 영양식이 좋아요. 다 좋습니다. 앞에서 말한 대로 자극적이지 않고 기름이 적은 좋아하는 메뉴로 일찍 일어나서 규칙적으로 나에게 맞는 아침 식사를 하면 됩니다. 우리 친구들도 스스로 할 수 있겠죠? 두 번째, 나는 골고루 알맞게 먹고 있는가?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에는 건강하게 성장하고 힘을 내어 활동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영양소가 들어있는데 나는 어떤가요? 6가지 문항을 모두 잘 지키고 있는 친구도 그렇지 않은 친구도 있을 텐데요. 그럼 다음 중 어떤 식품을 잘 먹어야 할까요? 첫 번째 나온 밥, 빵, 고구마만 먹으면 건강할까요? 우유만 잘 먹으면 건강할까요?
골고루 알맞게 먹기. 쌀, 고구마, 떡, 빵과 같은 곡류는 탄수화물이 풍부하여 우리 몸에 힘을 내는 에너지원, 두뇌 활동에 도움을 주는 포도당 공급원으로 꼭 필요하지만 탄수화물의 단맛에 중독되는 경우도 있으니 적당히 먹어야 해요. 너무 많이 먹으면 몸에 축적되어 비만이 될 수 있어요. 운동선수들이 근육을 만들기 위해 닭고기와 달걀을 많이 먹는다는 이야기 들어봤죠? 두 번째, 고기, 생선, 달걀, 콩류는 단백질이 풍부하여 병을 이길 수 있는 면역 물질과 우리 몸을 구성하는 근육을 만들어주며 적게 먹으면 몸이 허약해져 오랜 시간 활동이 어려워요. 우리 센터에서 매일 먹는 과일류는 어떨까요? 채소 과일류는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해서 몸의 여러 기능을 조절하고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 운동을 도와주고 적게 먹으면 쉽게 피로를 느끼고 변비를 유발해요. 변비가 있는 친구들은 채소, 과일을 더 잘 먹어야겠죠? 친구들이 학교에서 매일 먹는 우유 및 유제품류는 뼈를 튼튼하게 해주는 칼슘이 가득하여 건강하게 성장하도록 도와주고 적게 먹으면 뼈가 약해지거나 성장이 부진해지므로 성장기에 있는 우리 친구들은 하루에 2컵 정도의 우유를 꼭 마셔야 해요. 우리 몸의 70%를 구성하고 있는 물은 노폐물을 몸 밖으로 배설하고 섭취한 다양한 영양소의 대사를 도우며 체온 조절을 위해 꼭 필요해요. 유지 및 당류는 지방, 단순당이 들어있어서 체온 유지와 에너지원으로 필요하지만 음식을 조리할 때 사용하는 양으로도 충분하고 많이 먹으면 비만과 충치가 생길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해요. 다양한 식품을 골고루 섭취하여 부족하거나 과한 영양소가 없도록 해야 건강하게 쑥쑥 자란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다음의 식사를 평가해봅시다. 골고루 먹기 평가. 우리 친구들이 즐겨 먹는 메뉴 중 한 가지인 햄버거 세트 메뉴는 골고루 알맞게 먹은 식사일까요? 햄버거의 빵, 감자튀김은 대부분 탄수화물로 이루어져 있고 지방과 나트륨도 많아요. 또 함께 마시는 콜라에는 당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자주 먹지 않는 것이 좋겠지만 그럼에도 햄버거를 먹어야겠다면 어떻게 먹는 것이 좋을까요? 햄버거에 양상추와 토마토가 있으니 다양한 채소를 섭취한 걸까요?
두 가지 채소를 섭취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양적으로는 매우 부족하고 감자나 양파 등의 채소는 기름이 많이 들어가는 튀김보다는 찌거나 생으로 먹는 것이 건강합니다. 감자튀김 대신 채소, 과일 샐러드를 추가하고 콜라는 흰 우유로 바꾸면 당분 섭취를 줄이고 칼슘 섭취가 가능하겠죠? 두 번째로 TV에서 광고도 많이 하고 집에서 손쉽게 먹을 수 있는 라면과 김치는 골고루 알맞게 먹은 식사일까요? 우선 라면의 면은 어떻게 만들어진 걸까요? 라면의 면은 튀겨서 가공된 것이라 탄수화물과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고 감칠맛을 내기 위한 스프에는 나트륨이 상당히 많이 들어있어요. 건강을 생각해서 채소를 함께 먹으려고 꺼낸 김치 역시 나트륨이 많이 들어있답니다. 그래서 자주 먹지 않는 것이 좋겠지만 그럼에도 라면을 먹어야겠다면 어떻게 먹는 것이 좋을까요? 라면을 먹을 때에는 단백질 섭취를 위한 달걀과 버섯과 콩나물, 파, 당근 등의 채소를 풍부하게 넣고 김치 대신 신선한 샐러드나 과일을 먹어요. 또 나트륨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칼륨이 많은 우유도 한 잔 마시면 좋겠죠? 내가 보통 음식을 먹을 때 몇 번씩 씹어 먹는지 아는 친구 있나요? 친구와 이야기하거나 휴대폰을 보면서 음식을 먹으면 알 수 없겠죠? 나는 10번 이하로 씹고 꿀꺽 삼킨다. 이 친구들은 주의하셔야 해요. 나는 10번에서 20번 정도 씹는다. 나는 20번에서 30번 정도 씹는다. 나는 30번 이상 씹어 먹는다. 아주 잘 먹고 있고 건강에 매우 매우 좋아요. 두부나 아이스크림처럼 부드러운 음식까지 30번 이상 씹을 필요는 없지만 입에 침이 충분히 고일 때까지는 씹는 것이 중요해요. 음식을 천천히 꼭꼭 씹어 먹으면 무엇이 나올까요? 바로 침이 많이 나오는데 침 속에는 소화를 도와주는 물질이 들어있어 소화가 잘 되고 씹어 먹을 때 사용하는 이와 잇몸, 턱은 사용할수록 튼튼해지고 잘 발달이 돼요. 또 음식 맛을 더 잘 느낄 수 있어 즐거움을 느낄 수 있고 뇌의 활동을 활성화시켜 머리가 좋아집니다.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지만 계속 실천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꼭꼭 씹어 먹을 수 있으니 오늘부터 30번 씹기 실천하길 바랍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잘 기억하고 있는지 다 함께 퀴즈로 풀어봅시다. 정리 퀴즈! 올바른 식습관 찾기. 첫 번째, 골고루 먹기. 두 번째, 좋아하는 것만 먹기. 세 번째, 한 번에 많이 먹기. 정답은 1번, 다양한 음식을 골고루 먹기가 올바른 식습관이죠? 2번은 좋아하는 것만 먹는 것이 아닌 골고루 먹어야 하고, 3번은 한 번에 많이 먹지 않고 규칙적으로 알맞게 먹어야 합니다. 두 번째 올바른 식습관을 모두 찾아보세요. 1번 우유 많이 마시기, 2번 아침 식사하기, 3번 과일로 간식 먹기. 정답은 2번 아침 식사하기, 3번 과일로 건강한 간식 먹기가 올바른 식습관입니다. 1번 우유 및 유제품은 과하게 먹으면 배탈이나 소화불량이 일어날 수도 있고 다른 영양소 섭취가 적어져 영양 불균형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하루에 2잔 정도가 적당합니다. 올바른 식습관을 위한 약속! 오늘은 영양교육 첫 번째 시간으로 아침 식사의 중요성과 올바른 식습관을 알아봤는데 배운 내용을 함께 정리하며 읽어보고 실천하기로 약속해봐요. 첫째, 아침, 점심, 저녁 식사와 식사 사이의 간식을 규칙적으로 먹기. 특히 아침 식사 꼭 하기. 둘째, 다양한 식품을 골고루 알맞게 먹기. 셋째, 천천히 꼭꼭 씹어 먹기 약속!